그냥 쑥 읽게 되면 이건 무슨 말인지 이해하세요? 예, 그래서 우리 설교자들이 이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오늘 제목 보듯이 하나님의 선물로라는 제목인데요. 요걸 잘 기억하시고 제목을 요걸 한번 보십시오. 이게 뭐가 다르죠? 이거 갖고 똑같다고 우기는 사람은 큰일 나요. 빨리 병원 가셔야 될 거예요. 여러분, 마사지와 메시지가 뭐가 차이가 나요? 요거 차이예요. 메시지는 E요. A와 E 차이거든요. 그런데 뜻이 완전히 달라져요. 마사지는 우리 몸이 좀 근육이 뭉치고 하다 보면 메시지 딱 그 근육을 풀어주는 거죠. 우리 육체에 관련된 거예요. 근데 이 메시지는요, 몸하고 상관없이 우리의 영적인 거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가서 chirotherapy 받을 때 릴렉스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근육을 풀어주잖아요. 거기다 대고서 막 힘 빡 주고 있으면 치료할 수 없겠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여러분에 같이 나누게 될 텐데, 여러분이 뭔가 경계하고 막 있으면 이게 딱 못 받아들여져요. 릴렉스하게요. 긴장을 풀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그냥 받으시면 돼요. 오늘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메시지가 여러분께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요? 오늘 전도자가 여기 전도서를 쓴 이 저자 있잖아요. 이 전도자가 여러분과 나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요. 또 그 메시지가 있다고요. 오늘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 한번 주의 집중해서 잘 보셔요. 오늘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설교자는 어떻게 말하냐면 간증 설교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간증식으로. 막 어렵게 얘기하지 않고 시적인 은유를 띄어가면서 간증식으로 지금 설교를 얘기하고 있어요. 가장 큰 주제는 뭐냐면 해 아래는 새로운 곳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전도자가 말하고 싶은 건 해 아래는 새 곳이 없어. 제가 이걸 더 쉽게 풀어낸 내용이 뭐예요? 해 아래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막 찾고 있는 곳들 있으시죠? 잘 안 찾아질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잘 안 찾아질 겁니다. 여러분이 진실되게 찾아봤다면 못 찾아요. 없어요. 왜요? 그걸 고민해봤던 전도자는 자기의 허무한 인생 가운데서 그 허무를 어떻게 이겨냈는지에 대해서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간증하면서 첫 번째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던 게 뭐였냐면 어떻게 하면 그거를 극복할 수 있냐면 보람 있는 신앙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보상을 기대하지 말고 보람을 찾으라는 거예요. 거기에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오늘 와서는 오늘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어떻게 극복할까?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로 그걸 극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선물이 있는데 그 선물로 극복하라는 거예요. 답을 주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그 선물이 뭐냐고요. 오늘 그걸 여러분하고 같이 다 찾아볼 겁니다. 여러분 선물 받으면 기분 좋으세요? 나쁘세요? 여러분 연애하시다가 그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선물 받으면 어때요? 저는 똑같은 선물인데 왜 그 사람이 준 건 왜 그렇게 귀한지 모르겠어요. 이상하게 더 좋아요. 그렇죠. 우리 대비님한테는 서로 그러시죠. 예. 주는 건 좋아요. 여러분 선물 될 수 있으면 선물하세요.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그 선물에 대해서 God's gift 하면서 선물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는데 그 선물이 뭐냐 했을 때 요걸 좀 정리해 봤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하나님의 선물은 가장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우리들이 요걸 생각하게 돼요. 영생. 요한복음이나 히브리서 많이 설명하게 돼 있죠. 영생, 천국이에요. 이게 하나님 우리 주신 선물이에요. 거저 주신 은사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은사. 로마서나 고린도서나 야고보서에서 막 나오게 되는데 은사. 우리에게 마치 탤런트 같은 거죠. 탤런트. 그런 은사를 우리에게 주셔요. 왜? 은사를 왜 주신다 그랬죠? 그거 갖고 잘난 체하고 잘 벌어먹으라고요? 아니요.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잘 유익을 끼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에게 뭔가를 잘 하시잖아요. 그건 다른 사람의 유익이 끼치라고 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없는 저한테는 있어요. 그런 게 있다고요. 마지막 하나는 교회예요. 교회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겨주신 우리에게 선물로처럼 남겨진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가 값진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하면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다른 view에서 각도에서 하나를 우리에게 말을 해줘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또 있다는 거예요. 다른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요거를 어떻게 하면 다시 넘어갈까요? 예, F 원래대로 넘겨놓으시고요. 오늘 여러분 본문 3장 13절을 한번 읽어보셔요. 3장 13절을 다시 한번 여러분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성경 말씀 보셔야 돼요. 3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잘 읽어볼게요. 이처럼 하나님의 선물은 나오죠. 이처럼 하나님의 선물은 하면서 나오는 게 뭐냐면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자기 수고에 만족을 느끼는 것. 그것이 오늘을 사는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그리고 자족하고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자, 이거 넘어갔죠? 하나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건 못 기억해도 이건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하나님에게는 선물이 뭐냐면 이거거든요. 뭐라 그러죠? God's present. 여러분 이거 이 정도는 영어 다 아시죠? 예. 선물이라는 말이에요. present라는 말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이게 우리에게 트랜스퍼 됐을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우리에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Our present. 현재예요. 현재. 이것도 아시죠? 이런 뜻도 있었나? 이러시면 안 되고 곤란해요, 여러분. 영어권에 오셨는데. 저 present란 말이 두 가지 뜻이 있는 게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하나는 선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하나는 현재, 지금이라는 현재의 뜻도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지만 우리에게는 그게 현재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now, 이곳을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선물이라고요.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거예요. 죽은 사람에게 선물이 될 수 없어요. 전도자는 현재를 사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now를 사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게 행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을 멀리서 찾으면 미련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과거나 미래가 여러분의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미래는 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없죠? 과거가 여러분의 것이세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께는. 우리에게 유일하게 있는 건 현재예요. 그나마 현재는 우리가 컨트롤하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오늘이라고요. 오늘. 현재. 이걸 내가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도서 3장 22절이나 전도서 5장 18절에 보게 되면 거기에 현재 시제에서 오늘을 사는 것이 행복이고 지혜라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고. 전도서에는 곳곳에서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사는 건 여러분의 권리예요. 여러분의 축복이라고요. 다른 사람에게 양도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 몫. 세상에서 가장 비싼 금이 뭐예요? 지금. 예, 지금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금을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금 하면 좋아하시죠? 금 싫어하시는 분 있으면 저 좀 주세요. 좀 팔아먹게. 금이 좋아요. 근데 가장 좋은 금은 지금이에요. 지금이 가장 좋은 거예요. 생각난 김에 한번 해보죠. 여러분, 우리 결혼하신 분들이고 여기 연애하신 분들 다 있지만 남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답을 하나 드릴게요. 남자들은요, 자기 배우자한테 이 소리를 들으면 뿅 갑니다. 뭘까요? 고마워.
여자는요? 여자는 사랑해요. 이게 거짓말인 것 같아도 그거 하면 좋다는 거예요. 진짜 그래요. 여러분, 남자들은요, 인정받으면 살아요. 여러분의 배우자가 어디가, 여러분이 집에서 인정하지 않으면 밖에 나가서도 인정받지 못해요. 밖에서 인정해주는 건 꽃뱀이라든가 술집의 여자들이 인정해주죠. 그러니까 거기다 갖다 돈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생각난 김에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해주세요. 사랑해, 고마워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 총각들이나 그 처녀들은 허공에다 한번 미래 될 사람하고 한번 해보세요. 사랑해요. 지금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가장 빠른 건 지금이에요. 늦는 건 없어요, 여러분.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현재라 그랬죠. 그 현재를 우리가 받아 누려야지 내 것이잖아요. 선물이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내가 갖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건요. 그냥 그림의 떡이죠. 오늘 그러면 이 선물을 우리가 받아 누려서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것이냐? 그것이 오늘 같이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려면 인정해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물을 사용하는 법이 있는데 그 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정을 해야 돼요. 요것이 인정이 돼야지 그 하나님의 선물이 내 것이 돼요. 뭘까요? 전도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본문이 읽지 않았지만 1절부터 8절까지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살짝 스킵해서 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수많은 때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무슨 때가 있고 뭐 먹을 때가 있고 잠잘 때가 있고 뭐 할 때 있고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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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계속 나올 거예요. 8절까지 그거 얘기해요, 계속. 그 얘기 뭐냐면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때를 인정하기가 참 어려워요, 우리가. 타임이죠, 타임. 이 타임인데 사람이 태어나고 죽고 사랑하고 미워하고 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연의 섭리를 따라서 여름이 있고 겨울이